자, 이 지문은요, 환경이랑 관광산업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서로 영향을 끼친다 인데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둘 다입니다. 여기서는 자, tourism이 환경에 플러스 영향도 끼치고 마이너스 영향도 끼친다 라고 둘 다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마이너스에 대한 내용 땅땅 나오고 플러스에 대한 내용 땅땅 두 개씩 정도 나오거든요. 그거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충분히 내용이 충실하기 때문에 반대 개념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법도 어려운 건 많이 없는데 어휘들 잘 봐주세요. 즉 플러스 자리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안 된다. 여기 adverse, adverse 많이 했었죠. 얘 뭐예요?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잡는데 여기 플러스 들어가면 안 되고 또 반대 beneficial 자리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가 조금 더 많습니다. 자, 요까지가 T가 E에 영향을 안 좋게 끼치는 건데 어떻게 안 좋게 끼친다 설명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반대로 또 T가 E에 플러스 영향을 끼친다 해서 어떻게 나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환경은요. 동그라미 잡겠습니다. 환경은 그게 뭐 자연적이던 인공 환경이던 모두 환경의 질은 is essential. 자, the quality of A over B는 A에 수일치해야 되고요. 주어 동사 멀리 있죠? 단수해야 됩니다. Essential to tourism 네모칠게요. 관광산업에 꼭 필수적이다. 하지만 관광산업과의 환경과의 관계는 근데 아, 좀 복잡하다. 그 말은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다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자, 주제 문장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자, however는 여기 앞에 있는 관광산업은 필수적이다의 마이너스예요. 그 말은 복잡하다. 필수적인데 복잡하다는 안 어울리니까 여기 들어가야 된다. 삽입. 자, 그리고요. 이 관광산업은 또 어떤 걸 포함하고 있습니까? 처음에 소개하는 안 좋은 영향 먼저 가겠습니다. 환경에 해로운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많은 활동들을 가지고 있죠. 자, it은요, 관광산업이니까 네모 치도록 할게요. 앞에 나온 it. 자, 그리고 many of these 이러한 많은 안 좋은 영향들은요, 또 are linked with, are connected. 연관되어 있습니다. 건설과. 자, 뭐 건설하는데 두 개 건설할 거예요. of 뒤에 1번, 그 다음에 of 뒤에 2번. 자, 가보자. 그럼 뭐 짓는데 환경이 안 좋아져? 일반적인 사회 기반 시설이죠. 우리가 사는데 꼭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뭘 지으면 환경을 파괴하는 거니까요. 도로랑 공항 같은 경제 기반, 일반적인 기반 시설의 건설과 그 다음에 관광 편의 시설들이죠. Tourism facilities, 예를 들면은 리조트, 호텔, 음식점, 상점들과 같은, 그쵸? 자, 이런 거를 건설하면 안 좋다. The negative effects of 이러한 관광산업 발전의 부정적인 영향은 계속해서 destroy 하는 거죠. Encourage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되고요. 왜냐면 어떤 우리가 그것이 의존하고 있는, 그것은 계속 tourism입니다. 이 의존하고 있는 환경 자원을 부수는 것, 점차 점차적으로 파괴하는 것과 같아. 자, 그리고요. It depends. 원래 뒤에 on이 있어야 되는데 on 앞으로 갔죠. 앞으로 가면서 관대랑 합쳐지죠. 전치사 플러스 그러면 관대는 뒤에가 어떻게 돼? 완전해지고 전치사 플러스 관대는 뭘로 바꿀 수 있어? 관계 대명사 아닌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겠지요. 자, 그럼 이까지 마이너스가 닫히네요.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이 안 좋은 영향을 받는 거예요. Tourism에 의해서. Tourism에 의해서. Tourism 아까 네모 쳤으니까 얘 기호 네모로 바꿀게요. 자, 어떻게 뭐 함으로써? 건설하는 거죠. 뭘 건설한다고 했어? 1번 사회 기반 시설이죠. 그리고 관광 편의 시설. 인프라. 인프라 건설이랑 그 다음에 관광 시설들, 호텔 같은 것을 건설하면요. 우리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이죠. 자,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또 potential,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To create beneficial effect on environment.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to부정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죠. 앞에 명사 수식이니까요. 이로운, 환경에 이로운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By 뭐 함으로써, 좀 지우겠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contributing 전치사 플러스 ing 환경의 보호랑 보전에 기여를 또 한대요. 자, tourism이 environment에 플러스 영향을 끼치는데, 자, 어떻게 좋은 영향을 끼치냐면 환경 보호랑 오히려 보존, 아까 파괴한 다음에 근데 반대로 보존하는 데 영향을 끼친다는데 어떤 식으로 봅시다. It is a way to raise awareness of environmental values. 자, 그리고 환경적인 가치와 인식을 높여주는 하나의 방법이래요. 어떻게 높여주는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환경보호구역이죠. 제대로 막 파괴할 수 없는 엄청나게 아름다운 대자연이 있는 곳. 예를 들면 뭐 요세미티 국립공원 이런데 우리가 가서 낚시하고 잡아먹고 이렇게 못하죠. 꼭 거기를 보호해줘야 되는 그런 구역이 아름다운 구역이 많잖아서 우리는 많아서 거기를 여행을 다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그걸 보면 어떻게 돼서 와, 환경 보존해야겠다. 파괴하면 안 되겠다. 가 생각이 나죠. 그래서 여기 얘기한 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어? 사람들에게 보존해야겠다. 자연을 보호해야겠다. 에 대한 인식과 자연에 대한 가치를 높여준다니까. 그쵸? 자, 그리고 또 뭐의 도구로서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To finance the protection and natural areas. 보호, 그리고 자연지역 보호에 대한 돈을 fund랑 같죠? 자금을 지원하게 해주고요. 보고 나면 아, 여기 자연 보호하는데 뭐 내가 뭔가를 좀 기여를 해야겠다 하면서 자선단체에 돈을 기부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increase their economic importance. 그 자연보호구역의 경제적인 중요성. 이게 있어야지 나중에 우리도 사실 먹고 살 거 아닙니까? 그쵸? 다 개발해버리면 어떡해요? 안 되니까요. 경제적인 중요성을 또 키우는 해서 to부정사 뒤에서 두 개 또 수식해줍니다. 그러한 도구로서도 작동할 수 있다. 자, 보호 발전에 대한 인식을 높여주고, 자, 경제적인 경제뿐만 아니라 그 보호랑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도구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